반갑습니다. 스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안 어울리겠지만 취미로 식물들을 키우는 것도 좋아합니다. 자, 더군다나 향수 노트로 표현되는 식물들을 특히 좋아하는 편이고 많이 키우는 편인데, 저의 가드니아가 약 한 3주 전에 꽃을 피우더라고요. 자, 이제 지고 있는 이 화분이 있고요. 또 꽃망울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또 화분이 있는데, 이 가드니아, 이 치자꽃이 꽃이 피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꽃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 꽃향기를 맡고 있으면 왜 사람들이 가드니아 향기를 향수로 만들었는가, 그게 그냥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. 너무 향기로워서 이 향을 몸에 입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. 자, 원래 가드니아 이 향수편을 제가 할 생각이 그렇게 크게 있진 않았는데 꽃을 피우는 바람에 그냥 홀려버렸어요. 그리고 가드니아 노트가 들어간 향수가 꽤 많다 보니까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가드니아 향수들 제가 계절별로 두 가지씩 나눠 봤습니다. 자, 칼같이 자르듯이 나눌 수 있는 계절감이 아니긴 하지만 느낌대로 분류를 해 봤어요. 자, 그래서 봄 느낌이 나는 봄에 쓰기 좋은 가드니아 메인의 향수는요, 바로 반클리프아펠 브랜드의 가드니아 페탈, 그리고 키린이란 브랜드의 10 a.m. 플러트, 이렇게 준비를 해 봤습니다. 자, 먼저 반클리프아펠 브랜드의 가드니아 페탈 향수 이야기를 해 볼게요. 이게 실제 생화 가드니아 향을 이렇게 맡잖아요. 그러면 여러 가지 향이 뒤섞여 있긴 하지만 그린 향도 초반에 잘 느껴집니다. 자, 그 부분을 캐치한 듯 이 향수는요, 뿌려보면 꽤 fresh한 그린함이 초반에 확 다가옵니다. 자, 시작부터 꽤 치자꽃 생화향을 표현하고자 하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. 그리고 실제 가드니아 이 생화향도 처음에 그린한 느낌으로 다가오고 하루면 꽃이 다 펴버리는데 그때쯤은 또 크리미하고 살짝 달달한 꽃향기를 뿜어주거든요. 이 향수가 그런 가드니아 꽃의 봉우리에서부터 활짝 필 때까지의 그 여정, life span을 top, middle, base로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잔향 쪽으로 가면 치자꽃이 만개한 듯 살짝 크리미한 부드러움마저 느껴집니다. 자, 과하지 않게 그린함과 white floral스러움을 주기 때문에 살랑살랑 부는 그런 봄바람에 묻어나는 게 참 좋다고 생각되는 가드니아 향수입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바로 키에린 NYC 브랜드의 10 a.m. 플러트 입니다. 자, 가드니아라는 white flower를 이 향수에는요, 무화과랑 같이 붙였어요. 자, 초반 오프닝에 fresh한 풀 느낌들과 무화과의 그린함이 잘 느껴지거든요. 자, 그리고 서서히 가드니아 꽃이 꽃잎을 펼치듯 가드니아 향기가 올라오면서 무화과 과육의 달달함인가 싶은 뭐 그런 살짝 달달한 맛도 같이 올라옵니다. 사실 저는 이 향수의 잔향을 특히 좋아하거든요. 캐시미어 우드라고 캐시모란이라는 합성 우디 머스크 향조인데 대표적으로는 이제 앙크르누아, 뭐 반클리프 아펠의 뭐 레브 드 캐시미어, 프레데릭 말의 덩떼부아 이런 향수들에 많이 들어있는 향료예요. 자, 공통적으로 잔향이 참 좋은 향수들이죠. 10 a.m. 플러트 이 친구도 잔향을 캐시미어 우드로 마무리를 하면서 아까 있던 가드니아 향기, 그리고 그린한 향기, 그리고 부드러운 우디 머스크의 향기를 잘 전달해 줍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여름 느낌이 나는 가드니아 메인 향수는 뭐가 있을까? 향수장을 쭉 보다가 이 향수가 떠오르더라고요. 아직 가보지 못한 곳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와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접근하기 어려웠던 포르투갈 향수 브랜드. 작년에 포르투갈 본사에서 이 향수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도 향수를 받았습니다. 자, 바로 아쿠아 도스 아소르스라는 브랜드의 플로레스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여름 가드니아 향수로 준비한 거는요, 에스티로더 패밀리의 에어린 로더가 만든 에어린 브랜드의 가드니아 라탄. 이렇게 제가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 먼저 아쿠아 도스 아소르스부터 얘기를 해 보자면 말이죠. 이 향수는요, 북대서양에 있는 포르투갈령의 섬 군도 아소르스를 주제로 담았다고 합니다. 자, 사진을 제가 찾아봤는데 여기 진짜 진짜 이쁘더라고요. 살아생전에 갈 수 있을까 싶긴 한 곳이지만 사진을 봤을 때 화산이 만든 그런 크레이터가 너무 멋지고 파란 바닷바람이 섬에 있는 꽃들과 풀들의 향기를 저에게 가져다 줄 것만 같은 막 그런 상상이 되더라고요. 네, 이 플로레스 향수는요, 가드니아, 네롤리, 튜베로즈, orange blossom 같은 흰색 꽃들을 기반으로 한 floral aquatic 향조의 향수입니다. 자, 이 향수가 참 재밌는 게 말이죠. 내추럴 향료를 정말 정말 많이 쓴 게 느껴지거든요. 홈페이지 설명에 따르면 이 향수 성분의 90%를 내추럴 향료로 썼다고 합니다. 자, 내추럴 향료가 주는 그 특유의 뉘앙스가 많이 느껴져서 상당히 재밌게 다가와요. 자, 내추럴 향료를 많이 썼다라는 건 사실 좀 양날의 검일 수 있긴 한데 뭐 어쨌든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잘 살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 향수 향기는 말이죠. 바닷바람에 젖은 풀향기를 top note에서 표현을 했고 피부에 드라이 다운 될수록 흰 꽃들, 특히 가드니아 향기가 투베로즈와 같이 어우러져서 부드럽게 다가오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. 자, 초반 부분에 약간 좀 샤프한 부분이 호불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잔향 쪽으로 갈수록 가드니아 생화의 느낌과 물기 젖은 꽃들이 주는 그런 느낌이 다가오는 향수입니다.
자, 다음으로 여름이 떠오르는 가드니아 향수는요, 바로 에어린이란 브랜드의 가드니아 라탄입니다. 자, 라탄, 등나무죠, 등나무. 한때 이 라탄백이나 뭐 라탄 소재 제품들이 인기가 많았고 여름 분위기 물씬 나는 느낌이라 인테리어 하기도 좋은 뭐 그런 라탄인데, 이름에 라탄이라는 단어가 있다 보니까 여름을 겨냥한 향수라는 게 훅 느껴지시죠? 그렇습니다. 자, 이 향수는요, 따뜻한 태양과 파란 바다, 그리고 거기에 더운 바람에 밀려오는 열대지방 바다 느낌이랄까요? 좀 전에 말한 플로레스가 시원한 바다라면 이 친구는 열대지방 바다네요. 그러니까 향수가 좀 시원한 느낌은 아니에요. 오히려 더운 여름철에 태닝크림이나 선블락 같은 거 바르고 딱 선글라스 딱 끼고 해변에 있는 라탄 의자에 딱 기대어 앉아서 바캉스를 즐기는 느낌이랄까요? 가드니아와 티아레 꽃이 주는 그런 크리미한 맛이 강한 여름 느낌 물씬 나는 그런 가드니아 라탄입니다. 자, 이제 가을로 가 보겠습니다. 엘리자베스 아덴 브랜드의 엘리자베스 테일러 가드니아, 그리고 펜할리곤스 브랜드의 엘리니시아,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. 먼저 펜할리곤스 브랜드의 엘리니시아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같은 브랜드의 가드니아 이름이 있는 향수가 있어요. 많은 분들이 가드니아 향수를 좋아하시는데 이거 엘리니시아도 가드니아 향수로 좋거든요. 그래서 가드니아 향수 빼고 엘리니시아로 라인업 시켜 봤습니다. 자, 이 향수는요, 시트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살짝 달달하게 꽃향기와 버무려지는데 그 단맛의 정도가 딱 적당하게 이쁜 느낌이랄까요? 길을 걷다 우연히 어떤 분이 싹 지나가면 헤어 제품 향기가 참 좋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런 느낌의 헤어 제품 향기가 느껴집니다. 자, 가드니아, 튜베로즈, 자스민이라는 화이트 플로럴을 대표하는 꽃들이 다 들어가 있지만 그리 짙고 무거운 느낌까지는 아니라서요. 시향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꽃다발같이 조화롭고 이쁜 꽃향수로 괜찮다 싶습니다. 자, 다음은 바로 엘리자베스 아덴 브랜드의 엘리자베스 테일러 가드니아입니다. 자, 이 향수는요, 꽤 달달한 맛이 강해요. 달달함을 좀 줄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소회가 있기는 한 향수거든요. 그리고 가드니아 꽃향기가 정말 잘난다라고 말하기에는 오키드, 피오니 같은 다른 합성 꽃향기들도 충분히 우세하게 느껴집니다. 살짝 그린한 가드니아 향이 느껴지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가드니아 특유의 향이 확 오진 않고요. 달큰한 느낌의 꽃향기예요. 그래서 가을이라는 계절에 살짝 달달하면서 가벼운 꽃향기로 쓰기엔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름이 가드니아인데 그리고 병도 가드니아인데 비해서 가드니아 향은 좀 약한 향수라 생각이 듭니다.
자, 마지막으로 겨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로 자라 브랜드의 가드니아, 그리고 구찌의 플로라 바이 고저스 가드니아, 이렇게 두 가지를 픽해 봤습니다. 먼저 구찌 향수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이름이 플로라 바이 고저스 가드니아죠. 근데 gorgeous하다고 하니까 하얗게 핀 가드니아가 주는 그런 살짝 크림한 맛과 향기로운 그런 꽃향을 담았나 싶으실 수 있는데 이 향수 너무너무 답니다. Top note의 red berry의 그런 달달함에서부터 베이스 노트에 있는 brown sugar까지 완전 수미상관으로 단맛을 강조했어요. 단맛 밑에 크리미하고 따뜻한 느낌의 프랑지파니와 가드니아 꽃들이 깔려있는 게 느껴지긴 하지만 개인적인 느낌으로 gorgeous한 가드니아라는 이름이 주는 그런 느낌과는 많이 다르게 느껴지고요. 이런 강렬한 인공틱 달달함을 주는 향수들이 명품 패션 브랜드, 그 중에 여성 향수 계열에 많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유니크함은 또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향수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이야기할 이 자라의 가드니아 향수도 상당히 달아요. 두 향수 모두 꽤 단맛의 정도가 좀 강한 편이라서요. 다른 계절보다는 겨울이 적절하겠다 싶더라고요. 이 자라 가드니아 향수는 초반 부분 달달한 fruity함으로 시작을 해서 그 단맛 아래에 꽃향기들을 배치했는데 뭐 달아서 안 좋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두 향수 모두 제 개인적으로는요, 가드니아 이름을 달고 가드니아 메인의 향수라고 하기엔 너무 인공적으로 단맛이 강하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 실제 가드니아 향기와는 가장 멀게 느껴지는 두 향수입니다. 하지만 뭐 이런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달달한 맛에 파묻힌 그런 꽃향기 느낌의 향수로 쓰기에는 또 괜찮다 생각도 들어요. 일단 자라 이 향수는 가격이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 입생로랑 브랜드의 블랙 오피움과도 상당히 비슷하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달달함을 좋아하신다면요, 가격 대비 괜찮지 않나 싶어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가드니아 치자꽃 향수도 계절별로 살짝 훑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가드니아 꼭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. 이 생화꽃 향기를 느껴보셔야 한단 말입니다. 자, 이런 경험이 여러분들의 코펙트럼을 넓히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가드니아 향수로 몇 개 유명한 향수들을 일부러 제외를 시켰는데 다른 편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케이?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상 쎈스쟁이였습니다.